안녕하세요. 마구 쓰는 여자 마녀 조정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짜잔! 백이십만 원 상당의 마놀로 블라닉 구두입니다. 슬링백 형태의 스틸레토 힐이에요. 앞부분을 보시면 가죽과 PVC, 가죽과 PVC 이렇게 스트라이프 형태로 자리 잡고 있고요. 앞부분이 이렇게 비추기 때문에 굉장히 고혹적이고 섹슈얼한 느낌을 줘요. 슬링백이라서 걸을 때 발의 움직임에 따라서 유연하게 변하는 제품이고요. 여기 사이드 버클이 있기 때문에 발 사이즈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어요. 전 세계를 사로잡은 슈즈 브랜드 마놀로 블라닉은 섹시하고 매혹적인 전설의 구두 대명사예요. 마놀로 블라닉의 뾰족하고 높은 힐은 많은 셀러브리티와 상류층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 이탈리아 영화 그리고 미국의 코미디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구두고, 마놀로 블라닉은 그의 라벨이 들어가 수천 종류의 구두를 모두 직접 제작했다고 해요. 구두 디자인의 삼 대 거장인 페레가모, 로저 비비에, 앙드레 페루지아의 대를 잇는 현존하는 가장 최고의 슈즈 디자이너로 인정받고 있어요. 스틸레토 힐을 가장 돋보이고 예쁘게 신으려면 바지보다는 스커트와 매치하는 게 가장 예뻐요. 특히나 무릎 기장의 스커트와 매치하면은 이 발등에서 무릎까지 이 종아리 라인이 쫙 얇게 뻗어나오면서 각선미를 엄청 살려줘요. 두말하면 입 아픈 마놀로 블라닉 제품은 백만 원이 호가하는 고가의 제품이지만 세계 최고의 슈즈 디자이너가 제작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만큼 소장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이 제품은 좀 구매한 지 오래돼서 잘 안 꺼내 신었었는데 최근에 이 PVC 소재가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면서 다시 꺼내서 신은 제품이에요. 여름에 신으면 이 시스루처럼 보이는 구두 형태 때문에 굉장히 섹시하고 매혹적이지만 오래 신으면은 발에 땀이 차서 여기에 습기가 가득한 단점이 있어요. 마놀로 블라닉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페티시가 아니지만 나는 발을 사랑한다. 내가 그것을 볼 때 발은 단지 아름답기 때문이다 라고 말이죠. 브랜드 히스토리를 들어보면 그가 얼마나 자신의 일을 사랑했는지 느낄 수가 있어요. 제품이 탄생하는 과정 하나하나 그의 손이 닿지 않은 곳이 없어요. 일을 이만큼이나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었던 일이기 때문이죠. 바꿔서 생각해 볼까요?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자신 있는 걸 찾아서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내 분야에서 정말 내 일을 사랑하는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마녀 조정진이었습니다.